어머니의 홍시, 아버지의 동굴. 지금부터 내가 설명하려는 것에 대해서는 상상을 해야만 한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이다. 아마 대부분은 믿기 어려운 일이라 할 것이다. 내가 살았던 시골의 뒷밭은 꽤나 넓었다. 온갖 채소들과 꽃들이 함께 어우러져 집안에서만 1년을 살아도 부족함이 없게 채워져 있던 뒷밭. 이 뒷밭에 나가면 어린 시절 모든 장난감들이 모여있다. 감나무, 배나무, 사과나무, 무, 배추, 딸기. 그런데 이 중 배나무는 아주 오래되어 가지의 굵기가 어마어마했다. 어린 시절 그 배나무는 우리의 철봉이었다. 이리 매달리고 저리 매달리고. 아버지께서 이 배나무의 큰 가지 양쪽을 묶어 그네를 만들었다. 새끼줄로 단단하게 꿰어 어린 우리들이 몇 명 함께 매달려도 끄덕없는 단단한 그네. 봄, 여름, 가을 우린 종일 매달리며 살았다. 동네 아이들이 시간만 나면 몰려오고 그네는 피곤도 하련만 굳세게 우리를 태워주었다. 눈 내리는 하얀 겨울이 오면 그네는 매서운 찬바람을 맞으며 하얀 눈을 우리 대신 무릎에 앉혔다. 다시 봄이 오면 아버지는 모든 걸 털어내고 다시 그네를 본 모습으로 돌려주었다. 이 배나무 그네를 지금은 상상할 수 있겠는가? 이 배나무의 추억 때문에 난 놀이터의 그네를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 꼭 한 번은 그네에 앉아야 놀이터를 지나칠 수 있다. 어린 아이들의 그네에 앉아있는 내 모습 웃기지만 어쩔 수 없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일이 있다. 그 뒷밭에 크고 기다란, 정말 기다란 굴이 있었다. 지금처럼 기계가 있었더라면, 아니 기계가 있었다 할지라도 그렇게 긴 굴을 만들려면 장정 며칠 몇 날을 수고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아버지는 잘생긴 삼촌과 함께 몇 달을 걸려 이 굴을 완성했다고 했다. 혹시 전쟁이 나거나 나쁜 놈들이 나타나면 빨리 굴 안으로 들어가 숨으라고 했다. 그리곤 굴 앞을 나뭇가지로 가리고 굴이 없는 척 숨죽이고 있다가 밖이 조용해지고 한참이 지나고 밖을 살펴본 후에 나와야 한다고 아버지는 무섭고 겁나는 표정으로 우리에게 굴의 용도를 설명해 주셨다.
우리는 아버지의 표정에 따라 겁을 먹기도 하고 무서워 아버지 뒤로 숨기도 하고 가끔은 굴 안에서 얼굴을 가리고 숨바꼭질을 했다. 이 굴 안으로 들어가면 세상의 문은 닫힌다. 시골의 고요함에 또 고요함을 더해 굴 안은 오직 공기소리만 들릴 뿐이다. 친구들과 한두 마디 이야기라도 하려고 하면 굴은 더 큰 소리로 우리와 얘기를 하겠다고 끼어든다. 그러면 더욱 신이 난 우리들은 동굴 친구와 함께 종일 놀았다. 여름은 시원하게 겨울은 따스하게 지냈다. 거기에는 홍시며 배며 온갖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 차 있어서 배고픔을 느낄 겨를이 없었다. 어느 해 부모에게 꾸중을 들은 아이가 동굴에 숨었는데 잃어버린 부모가 난리가 났다. 온 동네가 아이를 찾으러 전쟁터가 되고 한참 후에야 동굴 안에서 평온하게 잠든 아이를 찾아내고 참으로 추억이 많은 굴이었다. 또 하나의 추억은 감나무 홍시다. 홍시가 되어 감나무에서 감이 툭 떨어지면 키가 작아 따먹지 못하고 군침만 흘리던 녀석들이 떨어진 감으로 달려간다. 그리고 너무도 달고 맛있는 홍시를 입안에 넣으면 세상의 모든 행복이 입안으로 몰려든다. 그런데 홍시는 늘 높은 곳에 먹음직스럽게 매달려 있다. 오래된 감나무는 키가 클 대로 커서 먹고 싶은 마음을 참을 수 없는 우리는 키 작은 엄마에게 매달린다. 그러면 엄마는 어디에서 긴 장대를 가지고 와서 장대 끝에 낫을 매단다. 혹시나 낫이 떨어질까 걱정이 된 엄만 아주 단단하게 장대 끝에 낫을 달고 장대는 감나무 등을 타고 쑥 올라가서 홍시를 툭 떨어뜨린다. 고개가 떨어져라 감나무 위를 올려다보던 우리는 다람쥐처럼 재빠르게 홍시가 떨어진 자리로 달려가고 키 작은 엄마는 아주 높게 매달린 홍시는 포기하며 말한다. 저건 까치밥이야. 집을 못 찾아간 새들이 추우면 먹을 게 없어. 저건 새들의 밥으로 남기자. 여러 개의 홍시로 배가 불룩해진 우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엄마 곁에 앉아 홍시만 바라본다. 추운 찬바람에도 홍시는 달려있고 어느 날은 새가 먹은 건지 찬바람에 슬킨 건지 반쪽 홍시만 겨우 내내 달려있다가 아, 그리운 그 시절이다. 나훈아의 홍시 노래 듣고 싶다.